그 자연 선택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생물학이 성립을 안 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이분이 이 사무라이계 얘기로 시작한 게 <laughs> 이 다윈 선생님이 종의 선택에 쓴 논증 방법을 그대로 갖고 왔어요. 가축 얘기를 쭉 써서 사람들이 고개 끄덕이게 해놓은 다음에 인간이 하는 일을 자연이 못하겠냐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네, 네.
여기도 똑같아요, 구조가.
맞아요.
이 사무라이 개 얘기 너무 재밌어요. 역사학하고 결합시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일본의 특정 지역에서 잘 잡히는 개의 사진이 나오는데 얼굴이 진짜 일본 사무라이처럼 이렇게 등딱지에 있는 모양이
네. 화난 사무라이.
먹기가 좀 힘들겠죠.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네, 그게 왜 그 동네에 많은지를 얘기를 하잖아요. 천황파가 있었고 천황의 반기를 든 파가 있었는데 천황파가 졌어요.
네.
해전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그 파가 다 몰살당한 거예요.
몰살당해서 그 후손들이 그걸 이제 잊지 않으려고 특정한 날 이런 걸 기리는 행사를 했는데, 그러다가 어떤 신화를 이제 만들게 됐냐면 사무라이들이 사실은 다 묻혔는데 몰살해서 이제 바다에 묻혔는데 그런 애들이 개가 돼서
네.
등딱지 얼굴이
등딱지가 그런 모양으로 해서 이제 나온다. 그래서 잡으면 그거를 먹지 말고 그냥 다시 바다에 방생해라 라고 하는 그런 문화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은 사무라이 얼굴을 닮은 그 등딱지를 가진 개를 잡으면 풀어줘야 된다.
풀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그 동네에는 그런 등딱지를 가진 애들이 점점 다 번식하고 더 어떤 의미에서는 야 이거 더 똑같이 생겼는데 그러면 걔네들은 당연히 더 놔줘야 되죠.
많아지는 거죠.
<laughs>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떻게 처음 보면 이게 되게 신기해 보이지만 그게
누구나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죠.
그렇죠.